자, 여러분 이제 곧 퍼레이드가 시작합니다. 자, 곧 퍼레이드 카가 옵니다 이제. 와, 시작합니다. 오! 와, 여러분 시작했습니다. 자, 불꽃놀이까지 할, 한대요 오늘 퍼레이드는.
모험과 신비의 나라 롯데월드 어드벤처 부산에 오신 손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어둠에 빠진 매직 포레스트와 빛의 요정 아일라의 이야기 다크 포레스트 퍼레이드가 시작됩니다.
<gasps> 어둠에 빠진 매직 포레스트래요. 아, 아일라. 새로운 퍼레이드래요. 다크 포레스트.
로리 여왕과 함께 요정 아일라를 깨우고 어둠에 빠진 매직 포레스트를 구해주세요.
네.
Hello everyone to visit Lotte World Adventure Booth.
釜 山乐天世界冒险乐园。
자, 이제 퍼레이드 합니다. 오, 시작했습니다. 다크 포레스트 퍼레이드가. 오, 시작! 와. 아까 봤던 거랑 퍼레이드가 좀 다를 거예요. 어, 요정님 오셨습니다, 여러분들. 따라라라라라란 따루두두. 야, 오프닝 똑같네. 어, 저기 공주님들이 오셨는데요. 팅커폴스 요정님 대신. 네. 헉! 초록이! 여러분, 초록이가 왔습니다. 저기. 와, 큰 요정님이 오셨습니다. 큰 요정님이 오셨고요. 어, 근데 오! 로티 기사님 옷이 초록색으로 갈아입으셨네요. 오프닝은 똑같겠죠. 와, 소리 너무 시끄러워. 오! 아, 아니구나. 어, 어떡해요, 여러분들. 와. 오, 무섭습니다. 할로윈 시즌 지났는데, 오, 무서워. 여러분들, 무서운. 오, 무섭다. 와, 무섭다. 오, 어떡해. 와! 아, 무서워. 뭐야? 팅커폴스 요정님이 안 나오시고 뭐야? 좀비 공주님, 좀비 왕자님이 뭐야, 이 사람을 공격하는 거야, 공격. 어, 어떡해. 와, 용감한 기사 로티도 초록색 옷으로 갈아입었는데, 어, 근데 아무 짓도 하지 않아요. 이야, 요정님이 마법을 부리기 시작했습니다. 이야, 빨간색으로 변했습니다. 할로윈 시즌도 지났는데 무서워요, 왠지. 이야, 와, 무섭습니다, 여기. 오! 오! 어, 이거 무서운데? 와. 어, 어떡해! 어, 근데 노랫소리가 달라요, 여러분들. 노랫소리가 다른데요, 여러분. 어, 요정님이다. 어, 요정님. 요정님 뭐 하시는 거예요? 요정님 뭐 하시는 거예요? 잠들고. 요정님! 잠들지 마세요. 아! 어, 여러분! 와, 보지 못한 연기자님들이 나왔습니다. 이 공주님이랑 여기 이 기사님, 용사님도 변했습니다. 요- 팅커폴스 요정님. 어! 너 초록이 맞아? 초록이가 무서운 코스튬을 입었습니다. 이 남자는 용감한 기사인데 무섭습니다. 어, 로티 기사님! 오, 로티 기사님! 오, 유니콘! 유니콘 눈빛이 무섭습니다, 여러분들. 오! 멈췄습니다. 어, 어떡해! 어, 멈췄어! 유니콘! 어, 여러분! 마녀의 저주가 일어났습니다! 와! 로티 형! 왜 깜짝 놀라게 해요? 귀여운데. 어, 로티 형! 로티 형! 왜 그래요? 로티 기사님! 로티 기사님 왜 그래요? 헉, 여러분, 로티 기사님이 아무 짓도 하지 않습니다. 계속 아무 동작도 안 하고 있습니다. 잠들고 있나봐요. 어, 어떡해! 아까 트롤 판타지에서 봤던 악마랑 그리고 페파잖아! 이 왕은 뭐야? 공포의 왕이야? 와! 이 할머니는 누구야? 마녀 할머니? 이 할머니, 마녀 할머니? 와, 언더랜드 오우거입니다. 근데 오우거도 좀 무서운데요? 오우거! 무서운 짓 하지마. 보석을 많이 들고 가네요. 어, 모리스도 없어졌습니다. 아!
여러분들, 로리 여왕님의 옷도 색다르게 입었습니다. 근데 옷이 검은색입니다. 무슨 핑크색도 아니고. 여기 공주님도 무서운 코스튬으로 갈아입으셨습니다. 왕자님이랑. 오! 로리 여왕님 잠들지 마세요. 어, 일어나요. 누구지? 악마다. 독불 귀신인가? 어, 이 사람 얼굴이 없어. 설마 가오나시처럼. 어, 오우거다. 어, 이 사슴 뭐야? 여러분, 여기 오우거가 있습니다. 여기 오우거가 있습니다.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오우거가, 어! 왜 저래 저 사람들. 여기 사슴도 있습니다. 어, 사슴! 아, 오지마! 오지마! 야, 오지마! 오지마! 어! 아, 까마귀 그리고 양, Dark Crow 그리고 Dark Sheep. 어, 뭐야! 여러분, 여기 위에 모리스가 없습니다. 모리스는 공포가 많은 돼지군요. 모리스는 지금쯤 무서워서 계속 집에만 있겠죠. 모리스는 무서운 마녀와 귀신들이 나올까봐 못 나왔습니다. 아침에는, 아니 오후 두 시에는 나왔었는데 지금은 모리스가 귀신들을 무서워해서 안 나오네요. 어, 여러분, 이거 파티 레인보우 스프링스 요정님인가봐요. 저기 그거 꼬깔모자를 쓰고 있는. 어! 농부 아저씨가, 여러분, 농부 아저씨가 무섭게 변했습니다. 디거랑 화이트베어도 없어요. 지금 무서워서 다들 집에 있습니다. 이야, 진짜 무서워요. 오, 오늘 진짜 여기 무서운 퍼레이드입니다. 와, 무서워요. 무서워요. 와, 여러분, 여기 무서운데요. 부산 롯데월드가 완전. 와, 다크포레스트 퍼레이드. 어, 무서워. 어떡해. 잠깐만요. 어, 무서워. 이야, 잠시만요. 어, 이게 무슨 소리야. 잠시만요. 어! 잠시만요. 저 지나갈게요. 아이고, 아이고, 잠시만요. 어, 어떡해. 여러분, 어떡해요. 어떡해. 아, 저 사람들이 모여서 공연하는 거구나. 어떡해.
<gasps> 아이고, 불꽃놀이 합니다 저기에서. 어, 무서워. 여긴 매직 포레스트가 아니고 다크 포레이드가 다크 포레스트가 되었습니다. 모리스랑 디거 화이트베어는 귀신이랑 마녀가 무서워서 어떡해요? 어떡해? 어, 무서워. 어? 뭐 하는 거야 저 사람들? 어떡해, 무서워. 아, 어떡해. 와, 이게 무슨 일인가요? 저기 악마랑 매직 포레스트에 있는 모든 요정님들과 공주님, 왕자님이 정신을 못 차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이야, 무서워요, 여기. 딴딴딴딴딴 딴. 잠시만요. 비켜요. 와, 무서워. 어, 어떡해. 모리스, 그리고 모리스도 없어요, 여러분들. 아, 네. 네. 어떡해. 와, 무섭다. 아, 네, 죄송합니다. 아. 와, 무서워요, 여러분들. 여기 헉, 할로윈 분위기의 공포.
줄 안으로 들어갈게요. 줄 안으로.
아, 네. 공포심이 느껴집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무서워. 잠깐만요, 저 앞에서 봐야 돼서. 헉, 여러분, 여기 진짜 무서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여기에서. 와, 오! 오, 어떡해. 네. 뭐, 어떡해.